이게 알루미늄 키보드라서 무게가 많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들고 있었더니 팔이 좀 아프네요. 아이고 팔이야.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입니다. 이번 영상은 레오보그에서 나온 hi7598 제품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오보그가 독거미 키보드 만든 회사에서 만든 거래요. 확실히 여기가 좀 타건감이 좀 좋거든요. 독거미만큼 좋아가지고 여기도 진짜 잘 만든다 싶었는데 독거미 만든 회사였네요. 구성품은 유저 매뉴얼, 설명서 쪼가리, 한글로도 이렇게 잘 적혀 있고요. 여기에는 FN키로 모드 전환할 수 있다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액세서리 박스가 하나 있는데요. 짜잔. 회색 A2C 타입 케이블과 레오보그 keycap and switch puller, 그리고 예비용 황축 4알이 들어있었습니다. 이제 키보드 보여드릴게요. 플라스틱 판때기를 치워서 비닐을 벗겨주면 레오보그 hi98의 자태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방향키도 이렇게 이동을 해서 shift가 작아졌죠. 그러면서 원래 이 정도 될 공간을 이렇게 살짝 줄여줬고요. 이쪽엔 자석으로 된 배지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게 우주인이 이렇게 각인되어 있는데 약간 좀 희미한 편이에요. 그리고 키캡에는 이렇게 레이저 각인으로 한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키보드의 옆 사이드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키캡 높이, 그러니까 프로파일은 체리 프로파일입니다. 이 키보드가 풀 알루미늄으로 제작돼가지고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어요. 2.3kg 정도가 나가네요. 키보드의 이쪽에는 USB-C 타입 커넥터가 위치해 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된 레오보그 hi98은 유선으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무선 연결은 안 되는 모델입니다. 키보드를 이렇게 빙글 돌려주면은 레오보그 hi98이라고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요. 살짝 두께감이 있는 회색의 고무 건폰이 붙어져 있는데 상단에는 키보드라고 <laughs> 적혀 있네요. 이게 알루미늄 키보드라서 무게가 많이 나가잖아요. 그래서 들고 있었더니 팔이 좀 아프네요. 아이고 팔이야. 죄송합니다. 키캡을 제거하고 스위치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기판은 정방향 hot swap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PC 보강판이 장착되어 있고 flex cut이 들어가서 부드러운 타건감을 내어줄 것 같습니다. stabilizer는 보강용 stabilizer가 체결되어 있고요. 키캡의 질감은 매끄러운 편이고요. 이중사출 구조로 제작되었고 재질은 PBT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요 한글 각인은 레이저 각인으로 보이고요. 키캡의 두께는 1.48mm 정도 나가고요. 이 정도면은 두꺼운 키캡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두꺼운 키캡이 좀 더 도각도각 좋은 소리를 내줍니다. hi98 국내 정발 제품은 데이무브에서 판매를 하는데요. 여기는 하우징 색상별로 스위치 옵션이 다르고요. 가격도 달라집니다. 먼저 화이트는 황축이고요. 퍼플 색상은 람보축, 람보? 그리고 요 파란색은 회목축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템이 노란 황축을 분해해 보면요. 요 스템에는 아주 미세하게 윤활 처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스프링은 22mm의 롱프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테빌라이저 같은 경우는 약간의 편차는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잡혀 있다는 느낌이고요. 이 스페이스바 보석보석하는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hi98 황축을 타건해 보았습니다. 폭신폭신 도톰하면서 가볍게 톡톡 튀어오르는 타건감은 정말 듣기도 좋고 누가 타건을 해도 좋다고 할 만큼 정말 재밌는 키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스위치가 이 PC 소재 보강판, 그러니까 폴리카보네이트죠. 보강판이랑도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거의 100%급 풀 배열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큰 풀 알루미늄 하우징인데 그래서 좀 울림도 없고 정말 정갈하고 재밌는 타건감이 나옵니다. 이 황축이 스위치 키압도 가벼워가지고 정말 남녀노소 손가락 아프지 않게 편하게 타건할 수 있는 부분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 키보드 최대 단점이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 스페이스바 바로 옆이 한영 전환 키잖아요. 근데 이 hi98은 바로 여기에 FN 키, 그러니까 function 키가 위치를 해가지고 한영 전환을 바꾸려면은 요 바로 옆에 있는 컨트롤 키를 눌러줘야 됩니다. 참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의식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누르는 부분인데 한 칸 이동된 것 때문에 계속 잘못 누를 수가 있거든요. 그게 이 키보드에서 좀 가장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 생각돼요. 회목축이 들어가 있는 이 블루 컬러 제품도 있는데요. 이것도 간단하게 타건 소리 들려드릴게요. 자, hi98 블루 회목축을 타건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전에 다른 키보드 리뷰에서 회목축의 매력에 대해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그때 회목축이 저는 원래 별로였던 스위치였는데 여기서는 되게 좋네? 이런 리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요 hi98 같은 경우는 이게 엄청 정갈한 풀 알루미늄 제품이라 그런 건지 이 회목축 특유의 사각거림이 좀 기분 좋은 느낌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이게 회목축 옵션이 가장 저렴하긴 한데 플라시보 효과가 아니라 저한테는 진짜 그런 느낌이 느껴졌네요. 지금 제 앞에 제품이 없어가지고 요거는 어떻게 뭐 설명을 해드릴 방법이 없네요. 자, 이렇게 레오보그 hi98 제품 리뷰를 마쳤는데요. 일단 전체적인 총평을 말씀드리자면은 키감은 정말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는 회목축보다는 황축을 추천드리고요. 근데 요거 컨트롤이 한영전환이라는 거, 그 부분이랑 그리고 일반 풀 배열에서 요 delete, insert, page up, page down이 이쪽에 위치해 있을 때 좀 불편하신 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한글 각인이 들어가 있고 키감이라던가 stabilizer 세팅 같은 경우는 뭐 크게 깔 일이 없는 준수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잘 나온 것 같고요. 그러면 여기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이었습니다.